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 ERICA 홍보대사 사랑한대 십오 기 중국학과 일구학번 정민주입니다. 이번에는 지난 교과 위주 전형과 논술 전형, 그리고 학생부 종합 위주 전형에 이어 정시 전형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정시 일반 전형 지원 자격은 국내 정규 고교 졸업 예정자 또는 교육법에 의한 동등의 학력 소지자로서 이천이십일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에서 본교 계열별 필수 응시 영역을 응시한 학생만이 지원할 수 있다는 점 꼭 잊지 말아주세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퀴즈를 통해 정시 전형에 대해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 ERICA 홍보대사 사랑한대 십오 기 생명나노공학과 일팔 학번 최현정.
건설환경공학과 일팔 학번 김지윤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일 학년도 한양대학교 ERICA 정시 전형에 대한 퀴즈를 시작해 볼 텐데요. 그 전에 앞서 오늘 함께 해주실 입학사정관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지연 입학사정관님.
네, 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 ERICA에서 입학사정관으로 근무하고 있는 박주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정시전형에 대한 퀴즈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대사들 준비됐나요?
네, 시작해볼까요?
네, 첫 번째 퀴즈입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한양대학교 ERICA 정시 일반 전형은 가나다군 중에 어느 군에서 선발할까요? 정답을 적어주세요. 네, 답을 들어주세요. 네, 정답은 다 나군입니다. 연정대사, 지윤대사 모두 잘 맞춰주었는데요. 이천이십일 학년도 한양대학교 ERICA 정시전형의 경우 일반 전형은 가군과 나군에서 모집하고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에서 수시 미등록 인원이 발생할 경우 다군에서 모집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에는 가군에서 사백구십오 명, 나군에서 이백일 명을 모집할 예정인데요. 정시전형에 지원할 수험생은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가 가군에 해당하는지 나군에 해당하는지 잘 알아보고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다음 퀴즈도 꼭 맞추고 싶은데요. 다음 문제는 무엇인가요?
네, 다음 문제는 계열별로 필수적으로 응시해야 하는 수능 과목에 대한 퀴즈입니다. 인문 상경 계열은 수학 나형과 사회탐구 두 과목이 반영되고 자연 계열은 수학 가형과 과학탐구 두 과목이 반영된다. 오엑스? 네, 정답을 들어주세요. 네, 정답은 오입니다. 아, 문제가 너무 쉬웠나요? 지윤 대사가 아주 자신 있게 오를 들던데요. 지윤 대사가 계열별 수능 필수 응시 영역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계열별 수능 필수 응시 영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문 상경 계열의 경우 국어, 수학 나형, 영어, 사회탐구 두 과목과 한국사를 응시해야 하며 자연 계열의 경우 국어, 수학 가형, 영어, 과학탐구 두 과목과 한국사에 응시해야 합니다. 예체능 계열의 경우 국어, 영어, 수학 가형, 나형 또는 사회탐구, 과학탐구 중 한 과목과 한국사에 응시해야 합니다. 우리 학교에는 교차 지원이 가능한 학과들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연정대사, 교차 지원이 가능한 학과들을 소개시켜주세요.
네, 건축학부 교통물류공학과, 산업경영공학과, 소프트웨어학부, 아이씨티 융합학부에 한하여 교차 지원이 가능한데요. 이 학과들의 경우 국어, 영어, 한국사는 동일하게 응시해야 하며 수학은 가형, 나형 중에 하나, 사회탐구, 과학탐구 중에 하나를 선택하여 두 과목을 필수적으로 응시해야 합니다. 이때 수학 가형을 선택할 경우 표준 점수의 오 퍼센트를 가산점으로 부여합니다.
네, 대사들이 아주 잘 알고 있군요. 모든 계열은 한국사 영역을 필수적으로 응시해야 하고 이는 정시 총점의 가산점으로 반영됩니다. 예체능 계열 중 실용음악학과의 경우 직업탐구를 탐구 영역으로 인정합니다. 인문상경 계열은 제이외국어 한문 영역을 사회탐구 두 과목 이외에 추가로 응시하여 사탐 한 개 과목보다 더 높은 성적을 취득하는 경우 사탐의 한 개 과목으로 인정합니다. 자연계열의 경우에는 과학탐구 두 과목에 응시해도 가산점은 없으며 예체능 계열 또한 탐구 유형별로 가산점이 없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퀴즈입니다. 한양대학교 ERICA 스포츠과학부에서는 수능보다 실기의 반영 비율이 높다? 정답을 적어주세요. 네, 이번 문제는 조금 난이도가 있었을 것 같은데요. 정답을 들어주세요. 아, 연정대사 아쉽지만 정답은 X입니다. 예체능 대학이어서 실기의 반영 비율이 높을 거라고 예상했군요. 가군에 해당하는 스포츠과학부는 수능 육십 퍼센트와 실기 사십 퍼센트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다른 학과들도 자세히 살펴볼까요? 가군, 나군 모두 일반 전형은 수능 백 퍼센트로 선발하고 있습니다. 가군의 디자인 대학은 실기 육십 퍼센트와 수능 사십 퍼센트를 반영하고 있으며 무용예술학과는 실기 구십 퍼센트와 수능 십 퍼센트로 높은 실기 비율을 보여주고 있네요. 나군의 실용음악학과는 실기 팔십 퍼센트와 수능 이십 퍼센트를 반영하고 있고 그중 보컬 전공의 경우에는 일 단계에서는 실기 백 퍼센트, 이 단계에서는 실기 팔십 퍼센트와 수능 이십 퍼센트로 나누어서 반영하고 있어요. 학과별로 그리고 전형별로 반영 비율이 상이하니 꼭 이천이십일 학년도 정시 신입학 모집 요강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디자인 대학과 예체능 대학에 지원하고자 하는 수험생들은 실기고사에 관심이 많을 것 같아요. 디자인 대학의 실기고사 먼저 알아볼까요? 디자인 대학의 실기고사는 야구공, 온도계, 골프공 등 이천이십일 학년도 모집 요강에 제시된 주제 중 세 가지를 추첨하여 출제되고 제시된 이미지의 채색화를 다섯 시간 내로 삼절지 한 장에 그려내야 합니다. 다음은 예체능대학 실기고사입니다. 스포츠과학부 실기고사는 제자리 멀리뛰기, 메디신볼 던지기, 십 미터 이 회 왕복 달리기, 이십오 미터 사 회 왕복 달리기 이 네 가지 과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용예술학과의 경우 창작무용과 컨템포러리 댄스로 전공을 나누어 실기고사를 진행합니다. 두 전공 모두 이 분에서 이 분 삼십 초 정도의 작품 실기를 준비해야 합니다. 실기고사를 진행하는 해당 학과들의 경우 복장 규정, 채점 기준, 고사 관련 유의사항이 모집 요강에 상세히 나와 있으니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정시 나군에 해당하는 실용음악학과의 경우 보컬, 작곡, 피아노, 드럼, 기타, 베이스, 관악으로 전공을 나누어 실기고사를 진행합니다. 보컬의 경우 일 단계와 이 단계 모두 스타일에 제한이 없는 자유곡 한 곡씩을 준비해야 합니다. 작곡 전공은 피아노 자유연주곡과 주어진 두 마디 동기에 십육 마디 멜로디를 작곡하여 피아노로 연주해야 합니다. 피아노, 드럼, 기타, 베이스, 관악에 지원하는 학생의 경우 일 분 삼십 초 이내의 자유곡 한 곡과 심사위원이 제시하는 즉흥 연주로 평가합니다. 물론 실용음악학과의 경우도 고사 관련 유의사항이 상세히 모집 요강에 나와 있습니다. 꼭 확인해주세요.
네, 지금까지 퀴즈를 통해 이천이십일 학년도 한양대학교 ERICA 정시 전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아직 궁금증이 모두 해결되지 않은 수험생 여러분을 위해 한양대학교 ERICA 입학처에서는 다양한 방법으로 입학에 관련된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한양대학교 ERICA 입학처에서는 홈페이지에서 일 대일로 입학 상담을 진행하고 있고, 물론 전화로 연락을 주셔도 친절히 답변 드리도, 드리고 있습니다. 궁금증이 생기시면 언제든지 입학처로 문의 주세요.
네, 오늘 이렇게 사랑한대 대사들과 쉽고 재미있게 입시 전형에 대해 알아봐서 정말 좋았습니다. 전국에 계신 많은 수험생 여러분들께도 유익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한양대학교 ERICA의 정시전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박주현 입학사정관님과 지훈 연정대사가 퀴즈를 통해 정시전형을 설명해주니 더욱 쉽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일반 전형의 경우 본인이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가 가군에 해당하는지 나군에 해당하는지 유의하셔서 지원해주시고, 디자인대학과 예체능대학의 경우 실기고사 반영 비율과 고사 유의사항을 숙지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수능이 한 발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열심히 준비한 시험인 만큼 여러분이 원하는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한양대학교 ERICA 정시전형은 일월 팔일부터 시작되는데요. 이 기간에 꼭 지원하셔서 여러분을 캠퍼스에서 마주할 그날을 사랑한대가 기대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양대학교 ERICA 홍보대사 사랑한대 십오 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